새로운 단원 나갈 건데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 그러니까 평행선이 있단 얘기야. 어딘가에 평행선이 주어질 건데 평행선이 주어지면 그 사이에 있는 선분들이 아무 관계가 없는 게 아니라 어떤 비를 이루게 돼. 되겠지? 그럼 당연히 도형이 달라지면서 계속 계속 비를 이루는 게 달라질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 도형들을 여러 가지 배워볼 건데 오늘 진짜 좀 눈 크게 뜨고 이걸 잘 봐야 되는 게 다음 시간에 쌤 이거 증명하는 거를 그 테스트를 칠 거야. 알겠지? 그래서 잘 봐줘야 된다잉. 자, 해볼게. 첫 번째 도형 나왔어. 지금 쌤이 말하는 거 전부 다 증명할 수 있어야 돼. 다음 시간에. 간다. 자, 첫 번째 여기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읽으면 돼. AB 대 AD, AB 대 AD. 맞지? 그 다음에 AC 대 AE랑 같대. 요 뒤에 건 생각하지 말고 AC 대 AE랑 같대. AC가 어디야? 여기, 여기. 그러면은 색깔로 한번 읽어볼까? 그러면 빨간색 대 빨간색은 파란색 대 파란색이 된다. 요 얘기잖아. 이해되겠지? 요 녹색이야 뭐야. 요 녹색도 이제 요렇게 되고 요렇게 돼. 그럼 우리 문제 풀 때는 그냥 이거 빨간색 대 빨간색, 빨간색 대 빨간색 이런 식으로 해서 풀어주면 될 거야. 근데 왜 그렇게 되는지를 알아야 된다. 언제? 그냥 딱 처음에만 알면 돼. 처음에만. 자, 이건 뭐 때문이냐면 닮음 때문이야. 닮음 때문입니다. 닮음. 누구랑 누가 닮음이야? 그냥 이거랑 이거 처음부터 그냥 닮음이지. 보자마자. 맞아? 근데 왜 닮음이겠어? 왜? 첫 번째, 포함하는 닮음인 거 보여? 이것 때문에 우리가 닮음을 배워온 거야. 포함하는 닮음은 항상 뭐부터 들어가는 거야? 공유하고 있는 각을 끼고 들어가야 돼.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이미 같은 거야. 되겠지? 그 다음에 평행선 나오면은 뭐 하자고 했었지? 재은아?
음,
평행선 나오면 뭐 하자? 평행선 나오면 뭘 하자?
평행선 읽어서.
평행선이 나왔어. 평행선 여기 있네. 여기 두 개. 평행선이 나오면 항상 생각해줘야 되는 게 있어. 오늘 2분 먹고 이젠 아는 거야. 이제 알아야 돼. 다음 지윤이 평행선이 나오면
동위각 아니었어요?
동위각과 억각을 항상 생각해줘야 돼. 알겠지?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랑 여기가 동위각이라는 거 알겠어?
네.
그럼 벌써 끝났지? 뭔 닮음이야?
A.
AA 닮음이죠.
되겠지? 그러면은 너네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첫 번째 삼각형을 그려야 돼. 선생님 미리 문제 유출할게. 그림을 그려야 돼. 알겠지? 그림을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색깔펜 다 가져와.
네.
가져와서 이거 대 빨간색 대 빨간색은 빨간색 대 빨간색, 초록색 대 초록색 이렇게 한 다음에 왜 그런지를 적어줘야 돼. 간단하게 적으면 돼. 알겠지? 간단하게 뭐라고 적으면 되는데? 그냥 닮음이야. 그럼 뭐라고 적어주면 되겠어? 여기서 누구랑 누가 닮음이야 지금? 삼각형 ABC랑 그지? 닮음이야. 누가 닮음이야? 삼각형 ADE 닮음인 거 보여? ADE가 닮음이지? 맞아? 그 옆에 뭐라고 적어주면 돼? AA. 이렇게 적어주면 그냥 다 설명한 거야. 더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어. 나머지는 뭐 다 알잖아 우리. 그지? 이해된 거지? 얘도 이건 사실 왼쪽이랑 오른쪽 뭐가 달라? 그냥 똑같잖아.
그렇죠. 뭐,
똑같은데 순서만 다를 뿐이야. 그냥 순서. 자, 봐. 아까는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였거든? 근데 요번에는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큰 거일 뿐이야.
아, 또,
당연히 증명 방법은 똑같을 거야. 그지? 그래서 요번에도 누구누구 닮음이야. 요것만 해주면 끝난다. 방법도 똑같고, 그지?
선생님, 근데 저 두 개 도형이 둘 다 그 AA 닮으면 모양도 다 똑같은데 굳이 저 순서를 둘 중에 하나로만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쌤은 일단은 4개로 다 쪼개놨어. 그래서 요것도 해줘. 알겠지? 그러니까 큰 거, 작은 거, 여기는 작은 거, 큰 거 이 순서로 간다. 왜냐면 문제에서 어떨 때는 큰 게 주어지고 작은 게 x일 때도 있고, 맞잖아. 어떨 때는 작은 게 주어지고 큰 게 x일 때도 있거든. 맞아? 그래서 두 가지로 하는 것 뿐이니까 이후에는 그냥 하나지 뭐. 저거 두 개라고 쪼개기도 좀 그렇잖아. 그지? 하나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처음에 증명할 때만 이렇게 두 개 다 해줘야 돼. 쌤이 총 4가지로 했어. 여기도 오른쪽에도 두 가지 있거든. 그래서 총 4가지. 된 거지? 계속 한다. 자, 이거는 그래서 여기랑 똑같아. 똑같으니까 할 필요 없지? 자, 이거 합니다. 여기서는 빨간색 대 빨간색은 파란색 대 파란색이며 초록색 대 초록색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여기는 영어 외우지 마. 알겠지? 저거 외워봤자 문제에서 다 다르게 나와. 의미가 없어. 영어로 외우는 게 아니야. 알겠지? 차라리 이렇게 외우는 게 나아. 빨간색 대 빨간색은 파란색 대 파란색은 초록색 대 초록색 이렇게 해주면 된다. 여기까지 됐지? 그럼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찾아볼까?
네.
일단 누가 닮음일 것 같아? 삼각형 아무거나 하나 질러보자. ABC 닮음일 것 같아. 아직 얘기하지 말고 있어봐. 지금 지윤이까지 했나? 수민이 누가 닮음이야?
ABC, 삼각형 ABC랑 삼각형 ADE, DE.
응. A. 오케이. A, D, E가 닮음이죠?
자, ADE가 닮음입니다. 이걸 잘못 생각하면 ABC니까 AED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어차피 똑같은 삼각형 아니야? 이게 왜 닮음인지를 찾고 나면은 이해가 될 거야. 닮음 조건 찾아볼게. 승아 불러봐.
조건이요?
닮음 조건.
네, A, A,
우리 이거 많이 연습했잖아. 누구랑 누가 뭐 해서 이런 거.
아, 저, 제, 그, E, D, B, E, D, B, 각.
E, EDB랑 여기?
네.
네.
E, C, B, B, 각이, 억각.
E, C, B? 어.
아니요, 아니요, 잠시만요.
어.
아, E, 각, E, D, B요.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봐. EDB랑
억각.
누구랑?
네?
누구랑? EDB 하나밖에 얘기 안 했는데?
아, 저 E, D, B랑,
아, EDB랑
D, B, C랑,
DBC랑. 아, 그렇지, 그렇지. 얘가 엇각이지?
저 죽을 뻔했어.
계속해.
그리고,
이상한 거 나올 뻔했어. 각, 뭐야?
삼각.
해.
저기 D, E, D, E, C랑,
응.
D, E, C, B가 억각.
그렇지. 여기도 엇각이지. 맞아? 근데 사실 이거보다 막꼭지각 바로 찾으면 끝나지.
막꼭지가.
여기랑 여기가 똑같죠? 근데 잘했어. 이것도 틀린 거 아니야. 맞는 거야, 그거. 맞는 건데 막꼭지각은 기본적으로 찾아놓고 시작하는 게 좋거든. 무조건 똑같기 때문에. 되겠지? 그래서 얘도 뭐다 결국에는 AA. 근데 쌤이 아까 보여주려고 했던 거 뭐야? ABC인데 AED가 아니라는 거지. 왜? 얘랑 얘가 같은지는 알 수가 없어요. 맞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저거는. 되겠지?
지금 막꼭지각은요.
응.
직선 두 개가 교차하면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막꼭지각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이거 막꼭지각 똑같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이건 막꼭지각이 아니야, 알겠지? 근데 막꼭지각처럼 생겼는데요? 아니야. 그래서 이거는 막꼭지각이 아니고, 막꼭지각은 기본적으로 직선 두 개가 만나면서 생기는 애들이야. 맞지? 진짜 마주보고 있다고 무조건 막꼭지각이 되는 게 아니야. 맞지? 그냥 극단적으로 하면은 이런 거지. 하나 이렇게 돼 있고 하나 이렇게 돼 있어. 얘랑 얘가 똑같냐고. 전혀 안 똑같지? 아무 상관없는 거야, 쟤네는. 그냥 서로 마주보고 있을 뿐이야. 된 거지? 여기까지가 일단 하나.